자, 안녕하세요. 무차차입니다. 어, 저는 평택에서 작업을 끝내고 안산으로 갑니다. 한 시에 납품이에요. 한 시에 샘플을 좀 뜨고 한 두 시쯤에 납품을 하고 한 세 시쯤 돼야 끝날 것 같아요. 어, 오늘은 바쁩니다. 자, 뒷이야기입니다. 아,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좀 있어가지고 소리를 자꾸 먹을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편집은 해볼게요. 제가 앞전 영상에 운임이 높지 않다, 자, 업체에 가면 많은 분들을 얘기를 들을 수가 없다, 아, 파-, 듣고 판단할 수가 없다. 근데 우리 회사에서는 바쁠 때 용차가 오는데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더 주는 걸로 알고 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 자, 다들 말하는 게 다른 분 말은 판단할 수 없으면서 어떻게 회사에서 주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거, 있다라는 말은 확실히 모르는 거 아니냐라는 말을 해요. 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용차들한테 물어본 적도 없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하냐면 저희 운임표에 그게 적히가 있습니다. 자, 원활하게 용차를 구하기 위해서 네, 정확한 단가를 모르겠어요. 팔만 원에서 십만 원인, 팔만 원인가 십만 원인가를 알고 있는데, 원활한 용차를 구하기 위해서 더 준다. 어, 십만 원인가 팔만 원인가 더 준다. 이래 운임표에 적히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겁니다. 다, 당연히 준, 준 거는 본 적이 없죠. 물어본 적도 없고 진짜 받았는지 이런 거 뭐 물어본 적은 없는데, 그 저희 운임에 적히가 있습니다. 원활하게 뭐 용차를 섭외하기 위해서 얼마를 더 준다. 예, 적히가 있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laughs> 아, 차를 팔천만 원 주고 샀는데 칠 년이 지나니까 이천만 원 한다. 그래서 육천만 원 까먹었다. 차 수리비가 계산을 해보니까 칠 년 동안 사천만 원 정도 나왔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사천만 원 이상 나왔습니다. 제가 칠 년 동안 차 수리비가 정확하게 얼마 들어갔다는 걸 몰라요. 그러니까 큰 기억에 남는 큰 덩어리만 계산해 봤을 때 사천만 원이고, 소모품은 아예 계산도 안 했습니다. 엔진오일, 타이어 뭐 이런 거는 뭐 계산도 안 했고, 그냥 큰 것만, 실제적으로는 한 그런 거 다 따지면 제가 제 생각에는 한 육, 칠천? 칠천 될 겁니다. 정확하게는 모르기 때문에 또 그래서 한 사천이라고 잡은 겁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고 이제 그 돈을 다 갚으면서 애들 키우고 생활하고 도대체 니는 돈을 얼마나 버냐, 이렇게 반박이 들어와요. 아, 생각지도 못했던 반박이 들어옵니다. 차 수리비를 제가 돈을 벌어서 갚는 게 아닙니다. 뭐 다들 그렇게 하잖아요. 카드 갖고 결제를 하는 거예요. 뭐 육 개월 이렇게 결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차 수리가 연달아서 팍팍팍 터져버리면 이 카드 갖고 끊고 저 카드 갖고 끄어가지고 카드 한도 다 찹니다. 그럼 허리띠 생활비를 줄여야 되죠. 허리띠 졸라 매야 됩니다. 뭐 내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수리비를 현금으로 팍팍 주고 이런 게 아닙니다. 또 카드값이 다 차면 뭐 대출 받아야 되죠. 대출 받아가지고 어, 차 수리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일을 이제 해서 갚아가는 거죠. 뭐 차 수리가 안 들어갈 때는 여유가 있죠, 아무래도. 근데 차 카드값 갚아, 다 갚아진다 하면 또 터지고, <laughs> 아 이제 카드값 다 갚아진다 하면 또 터지고 막 그래요. 제가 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것도 갖고 생활도 하고 이런 게 아닙니다. 생활비를 졸라야죠. 허리띠 졸라 매야 됩니다.
그래도 뭐 네가 벌어서 갚은 거 아니냐, 예, 그렇게 마, 말씀을 하시면 저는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물론 화물 운전직을 하면 먹고 사는 데는 뭐 저, 제 기준입니다. 돈이 되니까 그래도 버티고 있는 겁니다. 아예 뭐 돈이 안 되면 뭐 벌써 나가, 나갔겠죠. 예, 뭐 갈 데도 없고 그나마 일도 많고 하니까 있는 겁니다. 뭐 진짜 이걸 내가 굶어 죽겠다 <laughs> 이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 이것도 제 기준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돈이 아예 안 된다라는 소리가 아니다. 어, 힘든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생각보다는 돈이 안 되실 거다. 자, 세 번째 질문 답변하겠습니다. 어, 우리 회사 오기 전에 회사 제가 차를 샀는데 이들 삼 개월 이들 주고 삼 개월 뒤에는 이들 안 주더라. 어, 아예 일을 안 줬냐? 아, 그거 아닙니다. 어, 이런 거죠. 회사에 기사하고 이제 용, 이제 지입차랑 기사가 있는 겁니다. 기사란 마, 기사라는 말은 차가 회사 차란 소리예요. 그럼 일이 좀 없다 하면 일단은 회사가 이제 이익을 챙겨야 되니까, 쉽게 말을 하면 기사가 일을 세 번 할 때 저희는 한 번밖에 못 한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제가 기사를 탈 때는 일이 많았는데 분명히 차를 사고 나니까 일을 안 주더라. 그래서 빚만 졌다라는 말은 이제 기사 먼저 배차를 하고 저한테 이제 주는 거죠. 나머지들 뭐 일을 아예 안 줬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어, 평균 한 육백, 육백 찍은 것 같아요. 자, 빚만 졌다라는 말은 반발이 갖고 육백 찍으면 남는 거 없습니다. 뭐 기름값 빼고 톨비 빼고 뭐 제가 사천만 원 주고 샀는데 그 당시에 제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사천만 원 돈은 엄청나게 크죠. 그 캐피탈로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백이십만 원 할부가 나갔을 겁니다. 육백 벌어가지고 기름값 뛰고 톨게이트 끼고 뭐 차 할부 뛰면 거의 한 이백 남을까 말까 했습니다. 근데 사천만 원 주고 담바리를 샀다는 거는 그만큼 연식이 오래됐다는 소리죠. 차 수리비가 나갑니다. 우리는 엔진오일 한번 가는데 뭐 삼, 사십만 원 줘야 됩니다. 한 삼십만 원 줘야 돼요. 타이어 가는데 한 짝당 뭐 한 타이어 한 개당 뭐 삼십만 원 이렇게 합니다. 뭐 갈아야 되죠. 그러다가 이제 생각지도 못했던 차 수리비가 나가게 되면 쪼달립니다. 제 기억에는 생활비를 그때 신혼이었는데 생활비를 거의 못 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합니다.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집사람한테 짜장면이 먹고 싶다, 짜장면 시켜 먹자 했더만 돈 없다고 짜파게티를 끼리 줬어요. 그것도 저한테 해먹으다가 아니고 깨, 끼리 주더라고요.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그걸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잊을 수가 없어요. 어, 사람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제 자신을 탓하는 거죠. 근데 저는 그 일이 오히려 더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이 있죠. 어, 명절 때라든지 뭐 기도를 할 때 올해는 아무 탓 없이 지나가게 해주세요. 무사하게 뭐 아무 탓 없이 지나가게 해주세요 라는 말이 있죠. 저는 그걸 덕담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한테는 조그만 아픔이 찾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그, 그걸로 인해서 사람이 강해지는 거죠. 아무 탓 없이 계속 평, 평화만 온다면 사람은 무조건 나태해지고 나중에 조그만 상처를 받아도 사람은 아마 엄청나게 고통스러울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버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때보다 지금 상황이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도 이제 일을 하기 싫을 때 또는 귀찮고 막 그럴 때, 몸이 아플 때도 막 하기 싫죠. 그럴 때마다 그 짜파게티, 짜파게티를 먹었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laughs> 그거 하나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람한테는 무조건 아, 슬픔, 아픔과 슬픔이 찾아와야 되냐고 말을 하면, 어, 제가 하는 말은 제 기준에서 제 생각을 얘기하는 거지 이게 맞다 틀리다가 아닙니다. <laughs> 예. 네 말이 틀렸다. 예, 인정할게요. <laughs> 인정할 테니까. 그냥 제 생각이 그렇다는 말입니다. 물론 뭐 좋은 일만 생기면 좋죠. 예. 좋은 일만 생기면 뭐 좋을 거다 생각합니다. 제 말은 뭐 큰 일이 말고 사소한 거, 그런 게 찾아와야 사람이 점점 강해진다라는 말입니다. 어, 제 인생에서 그때가 제일 큰 아픔이었고요. <laughs> 어, 지금이 두 번째 위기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지금 차를 바꿨는데 일이 없어요. <laughs> 네, 일이 없어요. 그리고 차 바꾸면서 한 두 달 놀았습니다. 근데 그 놀 때, 두 달 동안 쉴 때, 아, 뭐, 여행, 여행 다니고 이래가지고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laughs> 지금 수습이 안 됩니다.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근데 또 일은 없고, 지금 제 인생에서 두 번째 위기가 찾아왔어요. 물론 저는 헤쳐나갈 겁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아, 자, 네 번째. 어, 제가 그만둘까 말까 고민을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가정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애들 크는 것도 못 봤고, 예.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족들 옆에 있으면 뭐하냐? 돈이 최고다. 돈을 벌어줘야지. 그게 진정한 남편이 아니냐. 예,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 못 그만두는 거겠죠. 어, 그 답변은 좀 애매모호합니다. 제가 드릴 답변이 좀 애매모호합니다. 뭐가 맞는지를 저는 모르겠다는 소리, 소리입니다. 제가 첫째를 놓을 때 집사람 옆에 병원에 손잡고 있다가 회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 빨리 와라. 어, 차가 없다. 그래서 저는 애 놓는 것도 못 보고 일하러 왔습니다. 칠곡 후에서 지나가는데 이제 병원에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예. 아기 나왔다고. <laughs> 저는 애 태어나는 것도 못 봤습니다. 뭐가 맞고 뭐가 틀리다는 게 아니다. 어, 물론 돈이 중요하죠. 뭐 제가 그, 그만 못 두는 것도 어, 우리 회사보다 더 나은 직장을 못 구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일자리를 틈틈이 알아보고는 있는데 어, 더 좋, 지금보다 뭐 똑같, 똑같이 생활할 수 있는 직업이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제 느낌에는 고민만 하다가 평생 이 일을 할 것 같아요. 뭐가 맞고 뭐가 틀리다, 아, 그거는 좀 말하기가 애매하네요. 자, 저는 오늘 좀 늦겠네요. 아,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어제는 목이 아프더만 오늘은 또 코가 막히네요. 뭐 친한 분들은 연락이 전화가 오고 막 물어보는데, 어, 좋습니다. 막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세요. 또 구독자분들은 메일이 좀 오는데 좋습니다. 그냥 메일로 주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탱크로리에 대해서 물어봐 주세요. 뭐 추레라, 특히 추레라. <laughs> 저는 추레라에 대해서 어떠한 답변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탱크로리에 대해서 또 뭐 화물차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봐 주세요. 추레라가 뭐 어떻고 카고가 어쩌고 뭐 저는 몰라요. <laughs> 안 해봤어. 어. 자, 앞, 앞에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나는 트럭커가 아니다. 어, 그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자, 저는 답변을 다 드린 걸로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반박이 와도 저는 <laughs> 이제 뭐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네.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